이제 창출, 민, 수, 삿, 삼, 왕 이렇게 가는데 지금 삿은 지나갔어요. 읽을 수 있겠죠? 네, 삿. 그 다음에 삼. 삼은 누가 주인공이라 그랬습니까? 네, 다윗이 주인공이라 그랬죠. 이제껏 사사기를 공부하면서 그 배경 속에서 다윗을 클로즈업 시켜야 돼요. 조금 보이죠? 아, 이런 데서 다윗이 나왔구나. 그런데 이 다윗은 이 쓰러져가는 사사시대의 원줄기에서 나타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어디서 나타났냐면은 룻기라고 하는 사사시대의 한 작품인 어느 한 가정의 스토리인 이 그 룻기를 통해서 등장해요. 그거는 그림으로 그리자면은 이런 그림이에요. 이게 큰 나무였거든요. 이거를 뱄다고요. 여기는 뭔가 나오는 게 없어요. 이렇게 딱 베어져서 없어질 것 같아요. 망할 것 같아요. 죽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뭐가 올라와요? 새순이 올라오는 거예요. 끝난 것 같은데 새순이 돋아 나오는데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새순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누구예요? 룻기를 통해서 등장하는 누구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에서 다윗을 거쳐 예수님까지 연결되는 이 라인을 봐야 돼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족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신약의 마태복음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등장시킬 때 역사적인 히브리적인 정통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갖다 붙이면서 사용할 때 나오는 이름이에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렇게 하면 이거 전체가 뭘 말하냐면 창세기 12장부터 구약을 다 말하고 싶다. 이거를 두 사람의 족보 이름으로 대치시키는 거거든요.
그럴 때 나오는 다윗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대리 통치자로 등장하는 인물의 표상이에요. 전형입니다. 하나님은 왕정을 원치 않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제 왕을 세우시는데, 세우시면서 하나님이 실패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심을 드러내시면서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는데 그 과정에서 다윗이라는 사람이 쓰임받는단 말이에요. 다윗이 그 역할을 해내요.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서의 상징이다 이 말이에요. 인간 왕으로서는 다윗이 상징이에요. 근데 이 왕은 이제까지의 왕 다른 나라의 이스라엘 나라의 흐름상 거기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다른 라인을 쫓아서 온, 마치 이 다윗을 나중에 예수님으로 연결시켜서 영원한 왕의 샘플로, 영원한 왕의 그림자로 이제 연결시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다윗의 왕권과 연결시키거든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 이렇게 말하면 다윗의 왕권을 이어받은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은 하늘의 왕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솟아나오는 이 새로운 순이 다윗의 왕권을, 하나님의 독특한 왕권을 설명하는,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왕으로 등장하시는, 그러니까 어떤 탁 눈에 보이는 그림으로 설명하라 그러면 요 그림이 생각나는 거예요. 요거. 또 이 룻기를 통해서 등장시키려고 하는 이 다윗. 그러므로 이 룻기의 의라고 하는 것이 한 가정의 스토리 속에서 나오는데, 이스라엘 약속받은 이 가나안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이 땅에서 실패하고 다시 요단강을 어떻게 해요? 거꾸로 건너서 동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서쪽으로 돌아서 가나안 땅을 차지했잖아요. 이게 여호와의 총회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된 땅인데, 이 사사시대의 몰락을 나오미의 가정으로 상징 삼아 몰락한 이스라엘 나라에 회복이 오는가, 그거를 보여주게 있는 게 룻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간다고요. 거꾸로 반대로 넘어가요. 어느 지방으로 갔다 그랬어요? 그 모압 지방으로 갔다 그러면 이제 지도가 보이죠? 에돔 그런 거 다 했으니까 요단강을 다시 어떻게 했겠다? 건너갔겠다. 그래서 모압 지방으로 내려가서 모압 여인이었잖아요. 그렇죠? 모압 여인의 몸에서 그 혈통을 타고 누가 난 거예요? 다윗이 났잖아요. 모압 여인의. 그러니까 원줄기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다른 이방 여인의 몸을 통해서 다윗을 나게 하시고 다윗의 후손으로서 누가 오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게 하셔요. 창출, 민수, 삿까지 와서 드라마 1, 드라마 2까지 보고 나면 이 나라는 망해야 될 것 같죠? 금방. 이젠 더 이상 소망이 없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소망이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거를 보는 게 이제 룻기와 뭐라고요? 사무엘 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읽으면 읽어질 것 같아요? 흐름을 탈 것 같죠? 예. 자, 이제 룻기는 그 조인트라고 생각하면서 읽으시면 되고요. 이 룻기는 어디에 종속되는 목록이라 그랬어요? 창출, 민수, 사삼, 왕 할 때 룻기가 역사가 흐르는 메인 히스토리라 그랬어요. 어디에 종속된다 그랬어요? 예, 사사기의 밑에 종속되는 거였잖아요. 기억나시죠? 그걸 생각하면서 사사기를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사기 1장부터 끝까지 읽는 동안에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 사이에 룻기가 일어났다고 생각해야죠. 이해가 되세요? 네, 룻기가 일어났다고 생각하고 사사기를 이제 우리가 읽었어요. 사사기를 읽은 다음에 사무엘 상하에 들어가면서 이제 사무엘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해요? 사울과 다윗이 등장해요. 자, 이제 사무엘 상하에 들어서서 비디오 테이프 1번이었던 레위 미가 신상 사건, 그 다음에 2번이었던 레위 첩 사건, 그 다음에 비디오 테이프 3번은 뭐라 그랬어요? 룻기도 하나의 드라마잖아요. 그 비디오 테이프 3번으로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다음에 비디오 테이프 4번은 뭘로 생각하느냐? 사무엘의 스토리를 비디오 테이프 4번으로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이야기와 사울왕 이야기와 사무엘 이야기가 다 있는 이 사무엘 상하 얘기가 좀 길어서 한 권으로 따로 있지만 그것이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그 다음 왕정시대로 이어지는 중요한 비디오 테이프 드라마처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이제 사무엘 상하에 들어와서 여러분은 무슨 그림을 그려야 되냐? 어떻게 읽어야 될까? 사무엘 상하가. 이제 사무엘 상하는 샘플 전쟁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사시대의 암울한 그 시대 배경 속에서 이런 상태로 왕도 없이 성숙한 국민도 되지도 않는 상태에서 엉망진창이 된 이런 상황을 볼 때 차라리 누구를 원한 거예요? 왕이, 인간 왕이 있으면 좋겠다고 원한 거예요. 그 인간 왕이 있으면 좋겠다고 원하는 것은 샘플 때문에 그래요. 어디서 본 거예요. 어디서 본 걸까요? 사사전쟁 일어날 때마다 다른 나라 보니까 누가 일어나요? 왕들이 앞에 쫙 있는 거예요. 그걸 본 거예요. 그 영화, 여러분들 영화 이렇게 보면은, 옛날 영화 보면은 저쪽 적군과 이쪽 아군이 이제 싸울 때 지평선이 하나 쫙 나타나죠. 그리고 저쪽에서 점이 차차차차차차차 하면서 군대들이 말을 타고 쫙 있는 모습이 앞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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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요. 그럼 그 따따따따따따따 점처럼 되어 있던 모습이 클로즈업 되면서 사람이 자세히 보이잖아요. 그럼 맨 가운데 백마를 탄 찰턴 헤스턴이 딱 서 있잖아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주인공이에요. 저쪽 적군의 뭐예요? 왕이에요. 대표예요. 장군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쪽 편도 딱 사람들이 서 있어요. 항오를 벌린다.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죠. 항오를 벌린다. 저쪽에 적군들이 쫙 나타나면 이쪽에서 딱 보면은 누가 맨 처음에 눈앞에 딱 보여요. 찰턴 헤스턴 같은 사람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럼 전쟁할 때 옛날에 어떻게 했냐? 막 칼과 창으로 서로 찌르고 막 잔인한 전쟁을 하죠. 근데 그 전쟁 하기 전에 제일 처음에 하는 전쟁이 뭐냐면 대장끼리 하는 전쟁이에요. 여러분 트로이라고 하는 영화 아시죠? 거기도 그게 나오잖아요. 맨 앞에 니네 팀에서 대장 하나 나와봐. 이쪽에서 하나 나올게. 그래갖고 둘이 어떻게 해요? 둘 중에 누가 이기냐의 싸움이 피 많이 흘리지 않고 승부를 가려내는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누가 힘센 장군이냐가 한 나라의 승리를 가져다 주는 요인이었었거든요. 누가 이 나라의 구원자냐, 이 나라를 구원하는 대장이 누구냐, 그랬을 때 힘 있는 사람이었다고요. 그러면 이 사사시대를 거쳐서 다윗, 사울 이런 때 전쟁은 어떤 전쟁이 제일 큰 전쟁이었냐? 블레셋과의 싸움이 제일 큰 전쟁으로 나중에 나타나요. 그렇죠? 다윗 때 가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 사사시대의 전쟁 그림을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이제 사사들이 한 번씩 일어나서 또 전쟁에서 또 구원해갖고 또 이제 또 어느 정도 평안하다가 또 범죄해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다른 적군들이 와서 또 괴롭히면은 또 부르짖으면은 또 사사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일들이 있는 중에 제일 맨 끝에 어떤 일도 있었냐면은 사울이라는 어떤 사람도 그 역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들의 이야기가 있는 사사기에다가 사무엘상 앞부분에 있는 사울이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암몬 사람들과의 전쟁을 연결시켜야 돼요. 그 선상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무슨 말하는지 알겠어요? 사사기에 보면 전쟁 여러 번 하잖아요. 사사들이 일어났다 갔다 일어났다 하잖아요. 그러면 사사기는 사사기대로 따로 딱 끊어서 생각하지 말고 그 사사 배경 속에 사무엘상도 연결시키란 말이에요. 그럼 왜냐하면 스토리는 이어지니까 그 전쟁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사무엘 시대에 가면 무슨 전쟁이 있었냐면 이번에는 사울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서 싸우는 전쟁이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연결해서 생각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 상하에 나오는 사울왕 이야기도 사사시대랑 끈이 붙어 있구나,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이 여러 번의 사사들이 나타나는 전쟁 속에서 백성들이 어떻게 used 되어 있었냐면은 전쟁하러 갈 때마다 저쪽에 힘센 사람 하나씩 딱딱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정도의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게 우리 편에도. 그게 누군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왕이. 우리도 그런 사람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샘플을 본 거예요. 그럼 그 샘플이 누구예요? 열방 중에 나타나는 왕, 이방의 문화 가운데 왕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 누구였어요? 성경의 역사 속에서 네피림 같은 사람이었잖아요. 힘 있는 자가 열방에 뭐가 되는 거예요? 왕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열방 가운데 대표로 서 있는 그 사람은 우리가 이제까지 성경 속에서 쭉 읽어온 사람으로 친다면은 결국 패도 정치를 하는 힘 있는 자로서 왕 노릇하는 사람, 그 사람이거든요. 그게 열방의 왕의 샘플이에요. 심벌이에요. 맞죠? 그 사람을 보고 우리도 그런 사람 되면 좋겠다 하고 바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를 지나오면서 원했던 왕상, 왕의 샘플이 누구였냐? 열방의 왕이에요. 그런 사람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등장하게 된 백성이 원해서 생겨나게 된 사람이 일대왕 사울이에요.
어떤 식으로 사울이 왕이 됐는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쪽 길르앗 지방, 이 요단 동편의 암몬 쪽에 암몬 족속들의 사람들이 이쪽으로 쳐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열 지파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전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앞장서서 나가가지고 이겼어요. 근데 이제까지는 12 이 지파 그 사사들이 일어났었을 때는 그냥 그런대로 있다 가고 있다 가고 그냥 그러고 그냥 그런대로 지냈어요. 근데 이 사무엘 상하의 사울쯤에 왔을 때에는 어떻게 했냐? 그 기세를 모른 거예요. 어떻게 기세를 몰았냐? 이거예요. 무슨 박자예요? 이거 몰라요? <laughs> 여러분 하려면 잘하죠? 뭐예요? 대한민국 짠짠 짠짠 짠 이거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 대한민국 전체를 와 하고 몰아가게 한 힘이에요. 맞죠? 그 한 번의 사건이, 그 축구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짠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이걸로 몰아서 하나가 되게 했어요. 그렇게 한 거예요, 사울. 전쟁하고 이기니까 그냥 몰아붙이자, 따다 따다따 짜자 짜자짜 해가지고 이김에 사울 왕하자 해갖고 사울이 왕이 된 거예요. 이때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 남방 유다 쪽 지파는 포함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위에 있는 열 지파의 사람들만 그 전쟁에 관련됐었고 그때 그 사람들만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왕이 됐지만 사실은 통일 천하를 이룬 건 아니에요. 남방 유다 쪽에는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던 상태인 거예요. 북쪽에서만 인정을 받은 거예요. 이 말은 나중에 사울 왕 다음에 이대왕 다윗이 왕이 될 때에 어떤 딜레마를 가지며 어떤 다윗의 스토리가 펼쳐질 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스타팅 포인트예요.
나중에 다윗이 이제 사울이 왕이 됐잖아요. 사울이 이제 그렇게 해서 왕이 됐어요. 근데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과 싸우면서 이방의 왕의 상징이 되는 네피림과 같은 사람 아낙자손 골리앗과 싸워서 이깁니다. 이 싸움을 생각해 보세요. 다윗의 싸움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싸움이에요. 저들은 우리의 뭐다? 밥이다. 누구 보고 그랬어요? 아낙자손 보고 그랬어요. 정탐꾼 사건 때. 지금 똑같은 그림이에요. 다윗이 누구를 보고 싸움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너희는 칼과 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뭐라 그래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이거예요. 그 뭐예요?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걸 본 거예요. 야, 다윗은 어떻게 그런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 있었을까? 그 나이에. 그때부터 그러니까 얼마나 철저하게 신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이 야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투철했는가. 그것은 모세오경 연구 많이 했어요. 그래요. 이 나라를 하나님이 어떻게 세워왔는지 연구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 속에 빠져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고 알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칠판에다 쓰면서 말했잖아요. 다윗이라 그래도 어차피 모세오경부터 배워야 된다고. 어디서 배워요? 자기 경험 안 한 세계입니다. 다윗이. 모세오경 다 자기가 책 보고 공부해야지. 어디서 공부해요? 레위지파도 잘 안 가르쳐주는 세상인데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깊이 있게 연구해서 지식적인 역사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자기의 현실의 삶 속에서 당시 사사시대의 배경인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의 정황 속에 어떤 하나님으로 등장하실 것인지를 믿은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가 여차하면은 골리앗 앞에서 죽을 수도 있는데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냐고요. 그냥 어린이 주일학교 때 배우는 그냥 재밌는 스토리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왕권과 그의 권능과 이런 것들을 자기화하고 실제화하고 내 속에서 익혀낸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거라고요. 그 사람의 적군은 네피림이었어요. 골리앗의 손가락이 몇 개였어요?
6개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성경에도 있어요. 손가락 6개, 발가락도 6개라고 돼 있어요. 아낙자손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돼 있어요. 골리앗은 키도 2m 90cm 이상, 대단한 자이언트, 네피림의 후손이에요. 왜 그 네피림이 그때 다윗 앞에 나타나냐고요. 그리고 그 네피림 골리앗을 죽이는 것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왕권을 이어받는 왕좌에 앉는 다윗 왕의 그 첫 번 사건이 되게 만드냐 이거죠. 이게 우연이겠냐고요. 처음부터 우리 공부해온 것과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시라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에 대해서 결단코 지지 않을 것이며 이 나라는 간다는 겁니다. 이 나라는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역사 속에 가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을 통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라는 겁니다.